자, 그래서 우리가 1단계, 2단계 했었잖아요.
네.
그 엮어서 한번 해보는 거야.
음,
1단계는 무게중심 뒤로 빼고 앞에서 중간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어깨 샛길로 빠지고 앞길로 가면서 팔로우. 그렇지. 자, 그럼 쳐볼게요.
그? 엥?
그렇지. 근데 그러고 나서 우리가 뭘 했지? 그 다음 제일 많이 한 거 연습 스윙.
제일 많이 한 거? 아, 빈스윙.
그렇죠.
맞아요.
공 한 개도 안 쳤죠. 연습 스윙을 한번 보여주세요. 거의 우리 일주일에 한 3번 보면서 공 친 거는 일주일 합쳐봤자 50개도 안 돼요.
연습스윙? 맞아요. 거의 없죠.
그쵸?
음,
뭘 제일 많이 했는지 보여주세요. 공 안 맞아도 괜찮아.
빈스윙?
그렇지. 이게 그냥 와서 공 안 치고 한 스윙 결과라고. 한 달 만에 이렇게 된 거야.
아, 어,
되게 빨라 지금. 그리고 되게 틀이 좋아요.
어, 몰라요.
본인은 모르지. 이제 방송 나오는 거 보면 알 거야 아마. 어?
<laughs> 네.
나 스윙 괜찮네? 라고 할걸? 그죠? 자, 다시 프론트에다가 놓고 스타트, 미드, 리어로 갔다가 스윙하고 샛길로 빠지고 앞길로 빠지면서 서 있는 거야 이렇게.
다시.
편하지 않아요 지금? 왜 편할까?
지금 편하죠.
공을 안 쳤거든.
아,
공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지금.
거의 안 맞지. 근데 안 맞는데 맞으면 어디로 가? 왼쪽으로 가죠.
왼쪽.
왼쪽으로 가는 거 고치면 돼.
어,
근데 공 칠 때 한번 공 쳐볼까요? 자, 그냥 아까 빈스윙 기억나죠?
네.
공에다가 그냥 연습 스윙을 그냥 넣어버려.
음,
그냥 쫙 들어 그냥 휘둘러버려.
저거.
안 맞아도 괜찮아요. 쫙 들어서 휘둘러버려. 근데 공은 날아가잖아. 나와서 치니까 좀 왼쪽으로는 갔지만 저쪽으로 갔나요?
아니요?
일로 갔나요?
아니요?
저기서 치면은 약간 100 우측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럼 100에서 왼쪽으로 한 20 정도 갔는데 나와서 왼쪽 20으로 보면 그렇게 왼쪽 많이 간 것 같지가 않아.
어,
근데 이제 스튜디오에서 찍으면 선이 그려지죠.
음,
그러니까 너무 왼쪽 간 것처럼 보이는 거야, 선으로 그리면.
맞아요.
근데 우리는 날아가는 공을 뭘로 보죠? 점으로 보잖아요.
음, 네.
선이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스튜디오에서 찍었으면 선이 이렇게 그려졌을걸?
완전 왼쪽으로.
근데 눈으로 봤을 때는 어? 나쁘지 않네.
괜찮은데.
그쵸? 이쪽으로 가면 어떻게 됐을까? 어? 왜 우측으로 가지? 그래서 왼쪽으로 가는 공은 나가서 쳐보면 생각보다 바로 가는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거예요.
어, 보이나? 음, 음,
거리도 괜찮잖아. 100 넘었잖아 지금. 연습 스윙만 해도. 근데 지금 했던 스윙과 연습 스윙의 차이를 보면 아주 큰 차이가 안 나요.
맞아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라 그러냐면, 저는 연습 스윙만 하면 괜찮은데 공 맞춤 이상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네.
그런 분들은 예진 씨만큼 연습 스윙을 안 한 거야. 예진 씨처럼 연습 스윙에 정성을 들여서 영혼을 실어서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습 스윙을 정석으로 배운 거예요.
네.
그러면 한 달 만에 빨리 좋아지는 거야.
음,
근데 이런 식의 스윙의 틀을 반대로 공을 치면서 이 스윙 나오게 하려면 3년, 4년씩 걸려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아마 이 영상 보면 딱 두 부로 나눠져.
어,
거짓말 아니야, 6개월.
아,
6개월 수가 없다. 6개월 치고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건 다 연습 스윙 탓인 거지. 연습 스윙 덕분인 거지.
어,
그쵸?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더 연습 많이 해야겠죠.
네.
그리고 연습 스윙을 하면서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연습 스윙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지금은 큰 틀에서 봤을 때 바로 가는 공보다는 스피드, 휘두르는 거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향이 좀 더 디테일하진 못해요.
히드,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냐? 무게중심의 느낌의 디테일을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무게중심, 그죠? 프론트, 그 다음에 멀어지면 중앙, 그 다음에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온 힘으로 힛, 그죠? 스타트 front, mid, back, and hit 하고 어떻게? 새끼 앞길.
새끼락길, 새끼락길,
자, 그렇게 빈스윙 한번 하고, 빈스윙 한번 하고, 스윙 됐죠? 자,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 자, 이제 놓고
그대로.
그냥 쳐야 돼요. 이제 이거는 그냥 공에다 빈스윙을 녹여 넣어버려. 그렇지.
음. <laughs>